네, 안녕하세요. 일월 십오일 우리가 묵상할 본문은 여호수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지난 구 장에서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브온 주민들이 함께 조약을 맺는 이야기를 살펴봤고요. 거기에 이어서 십 장의 말씀에서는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조약을 맺은 것 때문에 가나안의 그 도시국가들이 기브온을 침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브온을 돕는 이야기가 오늘 십 장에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어떤 묵상 포인트를 얻을 수 있을까를 잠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일, 이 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점령하면서 여리고성과 그 왕에게 한 것과 꼭 같이 아이성과 그 왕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는 소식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그들과 함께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몹시 놀랐다. 기브온으로 말하면 왕이 있는 도성처럼 큰 성읍이고 아이성보다도 더 큰 성인데다가 기브온 주민은 모두 용맹한 전사들이었기 때문이다. 지금 예루살렘 왕의 아도니, 예루살렘 왕이었던 아도니세덱은 몹시 놀라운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뭐 주변에 있었던 기브온이라고 하는 성은 도시국가까지는 아니었을지라도 굉장히 큰 성읍이었고 또, 어, 용맹한 전사들이 있는 성읍이었는데 그랬던 기브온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과 조약을 맺고 그들과 동맹을 맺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으니 몹시 놀라고 이제 놀라운 것을 넘어서서 이제 두렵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아도니세덱은 본인들도 더 크고 더 강함을 이제 얻기 위하여 주변에 있는 도시국가들과 동맹을 맺고 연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합전선을 구축하여 이스라엘과 이 기브온에 대항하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묵상 포인트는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로 말미암아 쉽게 이제 두려움을 느껴요. 여기에 있는 말씀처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눈에 보이는 크고 눈에 보이는 그 강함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 눈에 보이는 상, 상황으로 말미암아, 눈에 보이는 크고 강한 것, 눈에 보이는 크고 강함으로 말미암아 어, 이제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이 시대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신앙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또 무엇을 우리가 경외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신앙하는 백성으로서 우리는 크고 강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이 땅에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묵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나머지 부분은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누가 정말 크고 강하냐? 누가 정말 크고 강한 어, 신분이냐라고 하는 것을 선포해주고 있는 말씀이 나머지 본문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군대를 이끌고 기브온을 돕기 위해 출정하게 되죠. 여호수아는 전략가였던 것 같아요. 어, 전략을 잘 세워서 어, 이, 그 예루살렘 연합군에게 접근해서 승리를 어, 거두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주권적인 역사하심이 어, 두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어, 첫 번째는 뭐냐면 십일 절에 보시면 어, 그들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내리막길에 이르렀을 때에 주님께서 거기에서부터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하늘에서 그들에게 큰 우박을 퍼부으셨으므로 많은 사람이 죽었다. 우박으로 죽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찔려서 죽은 자보다 더 많았다. 하나님께서 우박덩이를 그들에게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 겁니다. 어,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가운데는 똑같이 우박이 내렸을 것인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피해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로지 이스라엘을 대항했던 그 예루살렘 연합군들에게만 피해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박덩이라고 하는 초자연적인 어, 주권적 역사하심으로 어, 이 전쟁에 개입을 하신 거예요. 그런가 하면 십삼 절, 백성이 그 원수를 정복할 때까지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어 섰다. 어, 야살의 책에 해가, 책에 해가 중천에 머물러 종이토록 지지 않았다고 한 말이 바로 이것을 두고 한 말이다. 어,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 두 번째는 뭐였냐면 어, 해가 어, 멈추어 섰다라고 하는 거죠. 해와 달이 멈추어 섰다는 것을 이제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에 대해서 이제 과학적으로 접근하여 이것이 사실이냐 아니냐를 두고 갑론을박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어, 이 말씀은 우리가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될 책도 아니고 어, 우리가 이것을 두고 우리가 분석해야 될 어, 내용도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 어, 이것을 통해서 저자가 정말로 이야기하고 싶은 핵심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십사 절 말씀에 주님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이날처럼 이렇게 들어주신 일은 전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었다. 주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을 편들어 싸우셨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저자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이것, 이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당시에 태양도 그렇고 당시에 달도 그렇고 당시에 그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것들이 독립적인 신이었어요. 태양도 또 달도 독립적으로 어떠한 권세가 있는 하나의 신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수아 저자가 하고 싶은 일은 하고 싶은 말은 바로 이것입니다. 태양도 달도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독립적인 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어, 창조하신 피조물일 뿐이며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주관하실 수 있는 어, 창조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싶으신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께 속한 것처럼 인간의 역사 또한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손길로 운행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기도 하다는 것을 이 말씀이 선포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포인트가 두 번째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크고 강하신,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크고 강하신 우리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그 강하고 크신 권세를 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어, 정말 크고 강하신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 자신 또는 내가 의지하고 싶어하는 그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질문해보고 우리 자신을 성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시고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개인의 삶 가운데서도 세밀하게 개입하시며 역사하시는 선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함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